그저 불을 뿜는 화살이라 생각했던가? 수백 년 전 이 땅의 과학자들이 밤을 지새우며 흙과 불 그리고 철을 다루어 만들어낸 위대한 무기가 있었다. 그것은 단순한 무기를 넘어 세계 최초로 로켓의 원리를 구현해낸 혁명적인 발명품이었다. 바람의 방향을 거스르며 하늘을 찢고 날아가던 신기전. 우리는 그 이름에서 500년 전 이 나라를 지켜냈던 조상들의 탁월한 지혜와 뜨거운 열정을 본다. 신기전은 바로 우리 민족의 우수성과 자긍심을 증명하는 살아있는 증거다. 고려 말 최무선 장군이 화약의 비밀을 밝혀낸 후 조선의 과학자들은 그 기술을 비약적으로 발전시켰다. 단순히 화약의 폭발력이 아닌 가스 분출의 반작용으로 추진력을 얻는 로켓의 원리를 이미 꿰뚫고 있었던 것이다. 세종대왕은 신기전 개발에 아낌없는 지원을 쏟아부었고 그 결과 소신기전, 중신기전, 대신기전 등 용도에 맞는 다양한 무기체계가 등장했다. 특히 산화신기전은 세계 최초의 2단 로켓 기술을 적용한 무기로 1단 추진체로 날아간 후 2단 추진체가 점화되어 폭발물을 흩뿌렸다. 이는 현대의 다단계 로켓이 나오기 수백 년 전의 일이었다. 당시 중국과 일본은 불화살 수준에 머물렀고 서양은 19세기에 들어서야 본격적인 로켓 연구를 시작했다. 그러나 조선은 이미 15세기에 그 원리를 구현했던 것이다. 적들은 단지 불화살이라 치부했지만 신기전은 그들의 오만을 산산조각 냈다. 강력한 다연발 발사대인 화차에 수십, 수백 개의 신기전을 장전해 쏘아 올리면 마치 하늘에서 불비가 쏟아지듯 적진을 초토화시켰다. 압록강 전투에서 여진족을 몰아내고 임진왜란에서는 왜군의 사기를 꺾으며 전장의 판세를 뒤집었다. 신기전의 굉음과 불꽃은 적에게는 공포였고 아군에게는 하늘로 치솟는 사기였다. 단지 무기의 승리가 아니라 심리전의 압도적인 성공이었다. 신기전은 단순한 발명품을 넘어 나라를 지키기 위해 과학과 기술을 갈고 닦은 조상들의 정신을 상징한다. 다른 나라가 힘을 앞세워 침략을 일삼을 때 우리는 지식과 혁신으로 자주국방의 길을 걸었다. 척박한 환경 속에서도 굴하지 않고 실용적인 기술을 발전시켜 외세의 위협에 맞섰던 것이다. 오늘날 대한민국은 숱한 역경을 넘어 세계가 주목하는 기술 강국으로 성장했다. 반도체, 스마트폰, 디스플레이에서 세계 최고를 자랑하며 방산 분야에서도 찬란한 성과를 이뤄냈다. K-9 자주포는 전 세계 9개국에서 자주포의 왕이라 불리고 KF-21 보라매는 우리 손으로 만든 최첨단 전투기로 창공을 가르고 있다. 과거 적에게 공포였던 불비는 이제 세계가 탐내는 K- 방산으로 부활한 것이다. 신성한 불꽃, 신기전은 그저 옛 무기가 아니었다. 그것은 하늘을 향해 쏘아 올린 우리 민족의 자긍심이자 어둠을 꿰뚫은 혁신의 빛이었다. 수백 년 전 밤하늘을 수놓던 그 불꽃은 미래를 향한 열망이자 평화를 지키려는 선언이었다. 그리고 지금 그 불꽃은 꺼지지 않는 유전자가 되어 우리의 심장 속에서 뛰고 있다. 우리는 신기전의 후예이다. 그리고 우리의 심장은 미래를 향해 계속해서 뜨겁게 타오를 것이다.
만약 신기전이 없었다면 조선의 운명은 어떻게 달라졌을까? 그 답을 아는 이는 없지만 한 가지는 분명하다. 우리는 과거의 불꽃으로 오늘을 밝혔고 오늘의 도전으로 미래를 쏘아 올릴 것이다.